馒头。 맞다. 그것도 있다. 응. 야, 그거 응. 이 양념장도 파나? 몰라. 근데 하나씩 사면 하나씩 주잖아. 근데 팔지 않을까? 왜 괜찮나? 응. 이게 이거 순대. <laughs> 다른 거뭐줄고 응. 마늘? 우리 입맛이지 뭐. 이거 맞나? 일큰 크나, 원래? 응. 네. 왜, 왜, 왜 이렇게 커 보이는 거 기분이가. 진짜 송한데그 아저씨 말로는 이거를, 이게 소환되는 제품이긴 하나, 이키 배럴이 한번딱 꽂아버리면 안빠지지 않기 때문에, 빼다가 가선될 위험성이 높다는 생각 이봐봐. 응? 물이 꽤 얇다, 이거. 아닌데? 맞나? 이거. 음, 은것같고은데 근데 이거. 이게탁 꽂아야만 그게 작동하는 건가 이거. 지금은 아이안 뭐 하네. 이거. 이거. 야 되나? 어이. 왜? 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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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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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는거렇게 해서 이꽂이데 이거. 나 돌려야 되는 건가? 같이 움직이네. 이거 밑에 안 좋으나? 밑에 먼저 여기 열쇠 갖고 와서 이제 해봐야지 내 안에 들어갈게 안 열릴 뻔 했지. 아우, 부드러워. 열쇠인데 더블리 뿌리면 좀 부드러워지나? 이제 이 열쇠로 바꿔야겠네. 우리 갖고 다니는 거 바꿔야겠다. 날씨좋다 그래 서풍만 안 불면 된다 서풍만 동쪽에서 낚시하려면 서풍은 불어줘야 되는데 서풍이 불면 미세먼지가 없... <laughs> 여기다 지금 뭐하는 찬데 이렇게 막혀있노 하나 둘 들어오더만은 야 이게 왜그기게 더러워 자리가 아프죠? 근데 시골 건너가지고 거라고 그래, 하는 오 맛있겠네 몇 마리 보이했네 이게 이 장을, 장을 네. 먹는 맛으로 먹는데 sometimes 음. 진짜 저리 Sit and your hands moving around the clock and I still can't get enough. No, I can't get enough. Oh my eyes and already hope this last trying hard not to jump, not to move too.